인생 시나리오들 다 작성들 다 하셨죠? 예. 목소리들이 뭐, 어? 매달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면은 거기에다가 새로 작성하고 또 지난달에 생각했던 거하고 이달에 생각했던 거하고 이렇게 비교도 해보시고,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비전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쭉 이렇게 지켜보시면은 스스로도 놀라울 만큼 변화를 느끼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성공하고 잘난 사람들 이렇게 모아놔도 사실 외모는 별 차이가 없어요. 성공 못하고 못난 사람들이나 성공한 잘난 사람들이나 부자들이나 모아놔도 외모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차이겠어요? 무슨 차이겠어요? 생각의 차이예요. 생각의 차이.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의 삶이 바뀌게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로는 학력이라든가 이런 것도 큰 차이가 안 납니다. 물론 뭐 확률은 좀 더 높고 이렇게 하지만은 학력이 없는 사람 중에도 성공하는 사례가 우리 사회적으로 보면 얼마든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생각의 차이는 엄청난 차이가 될 수가 있다 이거예요. 외모라든가 이런 것에 사실은 신경들을 많이 쓰고 얼굴 쳐다보고 나는 못났어 그러는데 실제로는 생각이 못난 사람이 못난 거예요. 외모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자기 생각이. 근데 그 생각이라는 건 자기가 못난 생각을 하면 못난 사람이 되는 거고 잘난 생각을 하면은 잘난 사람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 회사의 사원 두 번째가 생각을 경영한다 이렇게 돼 있죠. 내 생각을 내가 어떻게 이끌어 갈 거냐 하는 거예요. 경영자가 회사를 이끌어 가듯이 내 생각들을 내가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의 생각을 이끌어 가는 것이 아니고 끌려다녀요. 이렇게.
끌려다녀. 그래서 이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면 나는 가난뱅이로 산다. 또 사회 환경이 어려워지면 어려워진다. 그러면서 주변 환경에 계속 이렇게 끌려다니는 그런 삶을 사는데, 생각을 자기가 주도적으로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생각을 가지고 주변을 변화시키고 주변을 이끌어 가야 되는데, 주변 사람들에게 내 생각이 주도당하는, 주변 환경에 어떤 입지에 주도당해서 이렇게 이제 흘러가 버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기 생각이 뚜렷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신념이라는 말은 믿을 신자에 생각할 염자를 쓰는 거죠. 뭐를 믿냐면 자기 생각을 믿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붙들고 가는 사람이 신념이 있는 사람이다 하는 거예요. 신념 없이는 절대로 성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경영을 하되 믿음에 굳게 선다 하는 게 세 번째 우리 이제 사훈인데, 그 믿음에 굳게 선다고 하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는 걸 믿는다고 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이게 마이크입니다, 믿으십시오 그러면은 저보고 뭐라고 그러겠어요? 예? 뭘 마이크인데 뭘 믿고 말고 해. 예? 그러니까 보이는 것은 믿는다고 얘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안 보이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내가 3년 후에는 어떤 집에서 살겠다, 어떤 차를 타고 다니겠다, 주변 사람들한테 어떻게 베풀면서 살겠다 하는, 이거는 지금 누구도 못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미래의 모습을 누가 창조해내야 되냐면 내가 창조해내야 되는 거예요. 박한길 회장이 해줘야 돼요? 제가 할 수가 없어요. 수백만 명의 각각 다른 환경에 있는 사람들의 처지를 내가 어떻게 다 그 사람에게 맞도록 그 사람의 삶을 설계를 해주겠냐 하는 거예요. 회사는 제가 설계를 해서 앞으로 애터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 될 거다 하는 것, 그거는 제가 애터미의 경영자니까 그거는 제 머릿속에서 창출을 해낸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각자의 삶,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은 누가 해야 되냐면 여러분 각자가 해야 돼. 그거는 자식이 해줄 수도 없고 남편이 해줄 수도 없고 부인이 해줄 수도 없고 부모가 해줄 수도 없어요.
각자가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 머릿속에서 내가 살고 싶은 삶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려내야 돼요. 그걸 어떤 것을 그리느냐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게 된다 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려가지고 어디에 서 있어야 되냐면은 그 그려진 그 미래의 나의 모습 위에 서 있어야 돼요. 그게 믿음에 굳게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안 보이는 걸 믿는다고 그랬죠. 그럼 안 보이는 것은 나의 미래의 모습은 안 보이죠. 그 미래의 모습 위에 굳게 서 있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에 굳게 선다는 거예요. 현실에 굳게 선다가 아니고 미래에 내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그 모습 위에 내가 서 있는다 하는 거예요. 거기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여기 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거기에 서 있는 듯 했는데 문제는 이 정문을 나서는 순간에 집에 갔더니 제정신이 돌아와 버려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어? 내가 미쳤지. 아이고. 어? 성공이라는 것은 현실이 유지되는 게 성공이 아니고 지금 현실과 다른 이상적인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어떤 상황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서 있으면서 현실을 거기까지 끌어올리는 것. 이게 성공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올라가야 될 목표가 없다. 그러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올라갈 목표가 없는데 어디로 올라가냐고. 그래서 성공의 법칙에는 반드시 현실과 차이가 나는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내가 살고 싶은 삶, 요게 있는 거예요. 현실과 거리가 떨어져 있는. 그래서 현실을 거기까지 끌어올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재벌 아들이야. 현실이 이만큼 있어. 그런데 그 현실이 계속돼. 그럼 재벌 아들을 보고 성공자라고 되게 얘기를 안 해요. 지 아버지 때 성공해가지고 그냥 사는 거예요. 그렇죠? 예. 성공자는 누구냐 하면은 이 바닥에 있었던 삶을 성공자의 위치로 끌어올린 그 사람이 성공자란 말이에요. 물론 이거를 더 발전시켜도 성공적인 경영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현실과 다른 내가 살고 싶은 삶을 가지고 있어야만 돼요. 그것도 명료하게, 뚜렷하게, 구체적으로 손에 잡힐 듯이 확실하게.
사람들은 현실에서 벗어난 그런 이상적인 얘기를 하면은, 자기 생각이 도달하지 못하는 얘기를 하면은 그것 보고 또라이라고 그래요. 저도 또라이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왜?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매출이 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 60년, 70년 된 미국계 회사가 전 세계에서 올리고 있는 매출이 16조 원인데 애터미는 100조를 하겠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한국에서 제일 지금 매출을 많이 올리는 회사가 한국에서는 1조예요, 1조. 예? 그리고 전체를 다 합하면 한 2조 뭐 몇천억 돼. 그런데 혼자 15조 정도는 하겠다고? 그러니까 이걸 도무지 계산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생각에는 계산이 안 되는데 저는 정확한 계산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거 없이 얘기를 하면 안 돼요. 뜬구름 잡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할인 매장 중에서 매출을 제일 많이 올리는 회사가 15조 정도를 하고 있어요. 할인 매장 중에서. 그러면 내가 할인 매장 전체 매출을 다 땡겨 오겠다는 것도 아니고 할인 매장이 여러 회사들이 있죠. 그 중에서 하나 정도만큼만 하겠다는데 제 생각에는 그게 불가능한 것도 아니고 허황된 것도 아니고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그거는 또 당연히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거기보다 더 좋은 물건을 갖다가 더 싸게 파는데 거기보다 안 커지면은 그게 이상한 거지. 그게 이상한 거잖아요. 어떻게 거기보다 안 커지냐고. 지금까지 다른 유통하고 순수하게 경쟁을 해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품질 경쟁력과 가격 경쟁력, 서비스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는 전 세계에 지금까지 없었단 말이에요. 애터미가 지금 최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애터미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범주만 가지고 일을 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그거를 넘어설 수 있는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지평은 훨씬 더 넓은 거예요. 17명 모아놓고 전 세계로 진출하겠다고 할 때도 그때도 제 머릿속에는 정확한 계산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제가 이 치약 있잖아요. 이거 처음에 180g이었어요. 지금 가격에. 그런데 200g으로 늘렸어. 10%를 늘렸어. 왜 늘린 줄 아세요? 미국에 갔다가 월마트에 치약 코너 쫙 보고 거기 치약을 들고 있는데 등골에서 땀이, 진땀이 나더라고. 이야, 미국 무서운 나라다. 전 세계에서 정말 좋은 물건이 정말 값싸게 경쟁하는구나. 다시 한번 또 느낀 거예요. 익히 알고 있었지만은 치약 다시 정밀하게 조사하고 현품을 만져보고 그러니까 미국에 와서까지도 싸다는 느낌이 되려고 하면은 더 싸져야 되겠구나. 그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미국 들어가기도 전입니다. 미국 들어가기도 전인데 미국 시장까지 들어가려고 하면은 더 싸져야 돼. 그래서 생산 측하고 밀고 땡기고 난리를 쳐가지고 이걸 200g으로 만든 거예요. 제가 이 치약 20g을 더 넣기 위해 가지고 정말 밀고 땡기고 씨름을 하고 그리고 마침 무슨 사건이 하나 있었냐면은 이 튜브 불량이 났어. 불량이. 약점이 하나 딱 잡힌 거야 그때. 그래가지고 치약을 없애버리겠다고 하고 막 아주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해가지고 우리 이거 안 팔아도 된다고 하고 치약 라인 폐쇄시키라고 하고 그러면서 양을 좀 더 늘리던가. 그러니까 한편은 막 미안하기도 하고 수세에 몰렸을 때 그냥 뭐 잘못했다고 하고 이제 다 저 문제 해결했습니다 하고 했어요. 그러면은 뭐 생산하다가 무슨 고의로 생긴 문제도 아니고 설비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런 정도 문제가 생겼으면은 뭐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그때 이때다 싶어가지고 그냥 막 치약을 없애버리겠다고, 내가 치약 안 판다고 사업 못할 줄 아냐고 그러고 그래가지고 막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면서 한 10% 정도 좀 양 좀 늘려보세요 그랬더니 아이고 그러지요 하고 이제 제 비율을 맞추려고. 제가 좀 뺀질뺀질 해가지고 어제 우리 김치봉 대표이사님 보셨죠? 순박하게 생겼죠? 제가 좀 만만해요, 주무르기가. 자, 머릿속에 전 세계 시장을 석권을 해야 되겠다고 할 때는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그 현지의 시장을 조사를 하고 실질적으로 제품을 거기다 실어놨을 때 이게 흘러 들어가겠는가 하는 그거를 따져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예를 들면은 기울기에 따라 가지고 판 기울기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죠. 그렇죠? 어느 쪽으로 물이 철판 위에다 물을 놔두면은 이게 한쪽으로 기울이면은 어느 정도 각도가 되면은 흘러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 흘러가겠는가 안 흘러가겠는가를 그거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을 보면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택도 없이 물을 퍼서 올려, 바가지로. 그게 뭐냐면은 돈을 벌 수 있다 해가지고 퍼 올려. 그리고 또 한 바가지 퍼서 올리고 또 한 바가지 퍼서 올리고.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힘이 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은 그렇게 안 해요. 딱 물이 흘러가도록 각도를 맞춰놓고 톡톡톡톡톡톡 떨어뜨려. 그러면 각도가 되면은 안 퍼올려도 흘러가요, 안 흘러가요? 흘러가. 그 흘러가는 각도라는 것이 뭐냐면은 결국은 품질과 가격이란 말이에요. 이쪽을 철판이 있어. 응? 그러면은 한쪽을 올리는 게 뭐냐면은 요게 품질이란 말이에요. 품질을 올리면은 요렇게 되면은 이쪽으로 흐르겠죠. 요게 낮추는 게 뭐냐면 가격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각도가 이렇게 되면은 품질은 높고 가격이 낮으면은 이게 물이 흘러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런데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이 대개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높아요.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여기서 물을 이리 보내겠다 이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수당을 받으려고 하면은 한 바가지 떠가지고 이달 유지해서 보내라 이거야. 요렇게. 그러니까 이 한 바가지를 자기 힘으로 떠가지고 올려야 돼. 우리는 어떻게 해요? 여기다 소비자를 만들어 놓으면 소비자는 싸고 좋으니까 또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해서 계속 흘러가고 옆으로 속에 나와가지고 계속하고 이럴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품질을 올리고 가격을 낮추어서 이게 물이 흘러가도록 해놔야 된단 말이에요. 결국은 일이라는 것은요, 일을 하지 않도록 일을 하는 것이 일을 진짜 잘하는 거예요. 저희 회사에 임직원들한테 제가 계속 하는 얘기가 있어요. 일이라는 것은 일을 없애버리는 것이 진짜 일이다 이거예요. 나사를 쪼는 사람이 있어. 1분에 10개를 쪼아. 더 잘 쪼는 사람이 있어. 1분에 30개 쪼아. 진짜 선수가 나타났어. 1초에 하나씩 나사를 쪼아. 이제 사람의 손으로서는 더 이상 할 수가 없어. 근데 그보다 나사를 더 잘 쪼는 사람이 나왔어. 어떤 사람이냐? 나사 쪼는 일을 없애버렸어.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을 가지고 떨꺼덕 걸리게 만들어서 턱 씌웠더니 그걸로 조립 끝. 전에는 턱 씌우고 나사를 쪼았는데 턱 씌우는 걸로써 끝. 나사를 쪼는 일을 없애버리는 사람이 가장 나사를 잘 쪼는 사람이라 해요.
그러면은 일이라는 것은 뭐가 일이냐? 일하는 것 자체를 없애버려야 돼. 여러분이 사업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기 잘난 남편들, 집사람 보고 왜 집구석 이렇게 청소도 안 하고 어지러느냐고 그따위 소리 하지 말고 집사람이 청소 안 하도록 만들어. 그게 진짜 청소를 잘하는 거예요. 응? 못난 남자들이 그런 잔소리하고 자빠졌어. 밥도 맛이 있니? 반찬이 맛이 있니? 없니? 그따위 소리 하고 자빠졌어. 그 솜씨 없는 그 마누라가 밥을 안 하고 반찬을 안 하도록 하고 조리사 자격증을 가진 도우미 아줌마를 쏘면 될 거 아니에요. 지 입맛에 맞는 도우미 아줌마를 쏘. 그러면 해결을 될 걸 가지고 그것도 못하는 것들이, 그거를 못하면은 쓰든 달든 그냥 먹든지. 자, 우리가 믿음에 굳게 선다고 하는 것은 내가 살고 싶은 균형 잡힌 삶이라는 그 위에 굳게 서 있어야 돼요. 그게 신념이에요, 신념. 생각을 믿는다. 내 머릿속에서 창출해낸 내가 살고 싶은 삶. 그게 생각이죠, 아직은. 그 생각 위에 굳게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겸손히 섬긴다. 바닥을 빡빡 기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여기 왕년에 한가락 하셨던 분들, 계급장 좀 떼세요. 내가 그래도 뭐 어디 시청의 국장이었다. 응? 그래도 뭐 내가 동장이었다. 대학 교수를 하셨던 분들, 응? 뭐 대기업에서 중역이나 대표이사를 하셨던 분들, 아니면 자영업을 하시다가 뭐 망했다든가, 왕년에 내가 한가락을 했는데, 이러는 분들이 참 이 일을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 하십니다. 그거는 자기가 자기를 극복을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어떤 분이요, 그 어떤 장군님이 동사무소에 갔는데 신경질을 바락바락 내면서 왔어. 예편하신 장군님인데 누구한테 신경질을 내냐면은, 어이 내가 동사무소에 갔더니 이 망이놈 자식이 아저씨 이리 와보세요 그랬다고.
아니 장군인데 계급장 떼고 잠바 입고 갔으면은 아저씨 이리 와보세요 하는데 옛날에 별 2개 달고 있었던 그 시절만 생각하니까 이 방위놈이 아저씨 이리 와보세요 그러니까 신경질이 나요 안 나요? 신경질 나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를 못 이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옛날 계급장 때문에. 인품이라는 것은요, 낮은 데 처하나 높은 데 처하나 온갖 비결을 알아야 인품이에요. 내가 풍부에 처하나 빈곤에 처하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부자가 되더라도 겸손할 수가 있고 빈곤에 처해도 그거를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 것으로 해서 내가 꾸역꾸역 잘 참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큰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자기가 낮은 데 처하나 높은 데 처하나, 높은 데 처하면 높은 사람들 만나면 높은 사람들하고도 격의 없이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낮은 데 처했을 때는 낮은 사람들하고도 격의 없이 얘기를 할 수 있는 이 폭이 넓은 사람이 이게 큰 사람이라고. 그런데 나는 높은 사람들 외에는 상대 안 해. 그러면 이게 작은 사람이야. 이게 폭이 요만큼밖에 안 돼 이게. 응? 또 어떤 사람은 요 사람들 외에는 나는 같이 못 놀아. 조금 괜찮은 사람 앞에 가면 쫄아버려. 어? 사업하면서도 마찬가지야. 누가 가게 하면서 한 달에 500만 원 번다고 그러니까 깜짝 놀래갖고 아이고 나도 500만 원만 벌면은 애터미 안 하고 요거 할 건데 요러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폭이 적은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겸손해질 수 있는 것은 계급장이 있더라도 내가 얼만큼 낮아지느냐. 그 계급장이 내가 낮아진다고 그래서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진짜 높은 사람인데 겸손하면 존경을 받을 수 있어요. 겸손히 섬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하는 것은 다 겸손히 섬기는 거예요. 겸손히 섬긴다고 하는 내용 중에는 사람을 존중하는 것도 들어가지만은 이 일 자체가 어떻게 보면 쪼잔한 일 같은데 이 일을 존중하는 게 필요해요. 어떤 분 그래요. 아이고 내가 뭐 화장품 하나 들고 다니고 치약 하나 들고 다니고 라면 들고 다니고 아이고 쪼잔해서 못하겠다. 그러니까 자기가 애터미 일보다도 커. 겸손하지가 않아.
그런데 이 사업에서 성공한 분을 보면 어떤 분이냐면은 일에 대해서 겸손한 분이에요. 칫솔 하나 들고 다니면서 칫솔을 자기보다 높이 올려놓고 열심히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고 이거 좀 써보라고 그러고. 그런데 그 칫솔이 본인은 한 사람에게 권유했지만은 그 사람이 두 사람에게 하고 네 사람에게 하고 여덟 사람에게 하고 그럼 100명, 200명 되고 200명이 400명 되고 400명이 800명 되는 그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엄청난 큰 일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는 사람은 칫솔 하나 치약 하나 화장품 하나 들고 다니면서도 이 일을 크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겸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원의 내용이 사실은 성공의 시스템을 압축해서 놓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구호로 자주 외치는 거예요. 생각을 경영하고 내가 살고 싶은 삶을 내 머릿속에서 창출해서, 제가 못 해줍니다. 누가 해야 된다고요? 여러분이 해야 돼요. 반드시 여러분이 하게 돼 있어. 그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창출해내고, 그리고 거기에 굳게 서 있어야 돼요. 그 균형 잡힌 삶, 이상적인 삶 위에 굳게 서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는 사다리를 빡빡 기어서 올라가야 된다 이게. 바닥을 기어야 된다 이게. 우리 1번 영혼을 소중히 여긴다고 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근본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함축되어 있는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성공을 하더라도 영혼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가장 핵심적인, 사람의 가장 핵심적인 것은 바로 영과 혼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짐승하고도 다른 부분이고, 그래서 저희 애터미는 정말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고객의 성공이라는 기치를 들고 나온 것도 우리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임직원도 저한테는 고객이고, 또 우리 사업자분도 고객이고, 그리고 또 소비자분들도 고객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물품을 만들어서 공급해주고 있는 협력업체에 있는 임직원들도 다 저에게는 고객인 거예요. 그래서 전방에 있는 고객, 후방에 있는 고객, 모든 고객들이 애터미라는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모두가 다 성공적인 삶을 사는, 아무도 손해보지 않는 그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 회사가 바로 애터미라는 회사다 하는 겁니다. 애터미를 통해서 모든 분들이 다 성공적인 삶을 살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